오늘 저희 함께 보실 생명의 말씀 신명기 십오 장 칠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 저희 서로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땅 어느 성읍에든지 가난한 형제가 너와 함께 거주하거든 그 가난한 형제에게 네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며 네 손을 움켜쥐지 말고
반드시 네 손을 그에게 펴서 그에게 필요한 대로 쓸 것을 넉넉히 주어주라.
삼가 너는 마음에 악한 생각을 품지 말라. 곧 이르기를 일곱째 해 아, 면제년이 가까이 왔다 하고 네 궁핍한 형제를 악한 눈으로 바라보며 아무것도 주지 아니하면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리니 그것이 네게 죄가 되리라.
너는
반드시 그에게 줄 것이요 줄 때에는 아끼는 마음으로 품지 말 것이니라.
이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하는 모든 일과 네 손이 닿는 모든 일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같이 읽겠습니다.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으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노니 너는 반드시 네 땅 안에 네 형제 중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네 손을 펼지니라. 아멘. 예, 잠시 지혜를 간구하는 기도 드리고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에게 신명기의 지혜의 말씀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명령을 들으러 이 자리에, 이 자리에 나와사오니 주님의 명령을 저희의 영혼에 새겨주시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복을 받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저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 신명기의 말씀 중에 칠 절부터의 말씀은요, 하나님 안에서 통치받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그 하나님과 하나님 간의 관계에 이어지는 이웃과 이웃 간의 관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공동체 안에서의 그 이웃의 관계, 그 중에서도 특히 어려운 상황에 있는 이웃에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잘 알려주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칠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땅 어느 성읍에든지 가난한 형제가 너와 함께 거주하거든 그 가난한 형제에게 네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며 네 손을 움켜쥐지 말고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저희가 주의해서 봐야 될 것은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땅이라는 것입니다.
저희가 스스로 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고요. 저희에게 주어진 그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셨기에 그 모든 것이 주어졌음을 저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는데 그 다음에 있는 말씀이죠. 어느 성읍에든지 가난한 형제가 너와 함께 거주하거든 그 가난한 형제에게 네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며 네 손을 움켜쥐지 말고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저희가 주의해서 봐야 하는 말씀이 또 하나 더 있는데요. 제 가난한 형제가 너와 함께 거주하거든 그 가난한 형제에게 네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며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저희가 그 주의해야 되는 부분이 이 완악하게 하지 말며라는 부분인데요. 저희는요, 그 저희의 인간의, 아, 우리는요, 우리 인간의 특성상 우리보다 못한 자가 우리 가까이에 있으면은 어떤 것으로 우리가 조금 더 나은 모습을 보이려고 한다든지 아니면은 그 속에서 내가 저 사람보다 나아라는 그 교만의 마음을 가지기가 쉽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교만의 마음을 원천적으로 차단하시기 위해서 그 사람과 내가 같은, 아, 네가 바로 같은 하나님의 백성이다라는 것을 확실하게 명시를 해주시고 계신 것입니다. 여기에서는 그냥 이웃 사랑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이웃 사랑이 왜 실천이 돼야 되느냐, 바로 그가 그도 내가 지은 내가 사랑하는 백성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시다는 것이죠. 그와 함께 저희에게 알려주고 계시는 것이 바로 공동체로서의 그리스도인의 본질입니다. 여기에서는요, 혼자서 잘 되는 것이 아니라 내 이웃도 같이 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요. 그 이웃을 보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하나님께서 그를 보라고 하셨기 때문인데, 그 이유는 바로 공동체적 특성이야말로 하나님과 가장 닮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는요, 그냥 그 이웃을 돌보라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나와 같이 돼서, 나와 같이 돼서 나와 같은 시야를 가지기를 바란다. 너희가 나처럼 되기를 바란다라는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웃 사랑을 단순한 봉사에서 끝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고백으로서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그렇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이 완악하지 말라라는 마음이죠. 우리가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어떠한 어두운 요소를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으로 우리의 마음을 어둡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하나님을 닮게 살아라. 나를 닮게 살아라는 것이죠. 자, 바로 그 다음에 팔 절 말씀에는요. 반드시 네 손을 그에게 펴서 그에게 필요한 대로 쓸 것을 넉넉히 꾸어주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베풀라는 건데 그냥 베풀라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가 네 이웃처럼 네 가족처럼 살 수 있을 정도로 넉넉하게 베풀라는 말씀인데요. 자, 여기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그 십오 절 전체에 있는 말씀 중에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백성을 계속 공급하신 말씀이 일 절에서 육 절 사이의 말씀에 계속 언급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이웃을 돌보라는 것은 어떤 맥락에서 해석이 되느냐 하면은 내가 너희한테 계속 베풀 거다. 그러니까 너희가 나를 행동으로서 증거를 하라라는 그 하나님의 실천의 말씀이거든요. 여기에서 간단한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요. 그냥 그 봉사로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나와 같은 행위를 함으로써 나와 같은 하나님의 사람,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바라, 보이기를 바란다라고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몸의 기도를 드리라는 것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봉사활동을 하는 큰 이유 중에 하나는요, 그냥 하나님 앞에 잘 보이고 싶어서가 아니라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하나님을 향한 몸 기도로 이루어지기 때문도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의 삶을 하나하나를 예배로 받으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을 향한 고백으로 받으시고요. 우리가 이웃에게 베푼다는 것은 그것은 그냥 그 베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우리의 삶을 통해서 전하는 것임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은요, 반드시 내 손을 그에게 펴서, 그 앞에 절의 말씀에 보면은 주먹 쥐지 말라고 되어 있거든요. 주먹 쥐는 것은 내가 쥐고 있는 것을 뜻합니다. 그것은 내가 가지고 고이고 있는 것을 말하거든요. 그것을 내가 계속 갖고 있으면 그것은 고여서 썩, 물도 그렇지만 계속 고여서 썩기 마련입니다. 그렇지만 이것이 우리가 놓음으로써 흘러가게 되면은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베푸시는 것이 우리를 통해서 계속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은 너희가 쥐고 그것을 썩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 계속 베풀므로써 너희, 나에게서 너희에게 이어지는 그 하나님의 생명의 순환이 계속해서 너희를 통해 나타나도록 이웃에게 베풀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이것은 어떠한 재산적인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가장 놀라운 찬양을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고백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다, 너희가 나와 닮을 수 있어. 너희가 나처럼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야 라고 우리를 통해서 계속 그것을 공급하는 모습을 계속 보이려고 하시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의 그 모습 중에는요, 공동체 정신이 굉장히 뛰어나게 나와, 나와 있는 모습들이 성경 곳곳에 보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룻기인데요. 룻기는 그냥, 어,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운데에 이방 백성이 들어간 것이 아니라 그 이방 백성이었던 룻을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모습 속에서 나타나는 하나님의 모습으로, 하나님의 그 삶을 실천함으로써 이루어져 있는 하나하나의 그 삶의 예배의 모습이 룻에게 계속 흘러가게 돼서 그가 하나님의 역사를 이어가게 된다는, 신분도 출신도 중요한 것이 아닌 하나님, 하나님의 공동체로서 이어지는 그 삶의 역사가 누구를 통해서든 이어져 나갈 수 있다는 그 하나님의 증거의 말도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웃 사랑의 실천과 흐름은 하나님을 향한 고백이 되며 하나님의 역사가 됨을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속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장 크게 계셔야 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 속에서 가장 큰 모습, 하나님을 향한 예배와 사랑과 전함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 속에서 이렇게 나타나야 할 줄도 믿습니다. 자, 구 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삼가 너는 마음에 악한 생각을 품지 말라. 곧 이르기를 일곱째 해 면제년이 가까이 왔다 하고 네 궁핍한 형제를 악한 눈으로 바라보며 아무것도 주지 아니하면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려니 그것이 네게 죄가 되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그 십오 장의 말씀에 보면은요, 계속해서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끊임없이 계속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에서 결정적으로 이웃과 이웃 간의 관계에서 너희가 만약에 틀어진 부분이 있다고 하면은 그 속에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역사가 제대로 일어, 나타나지 않고 그 속에서 멈춰버리는 결과가 되기 때문에 너희가 이것을 유의해야 된다고 우리, 우리에게 지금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공동체라는 것도 그렇고 우리의 몸도 그렇지만은 어딘가 한 군데가 잘못되면은 그곳에서 고임이 일어나고 병이 일어나고 또 안 좋은 사인이 우리의 몸에서 계속 일어나게 되거든요. 이것은 흐름이 계속 그 원활하지 않게 이어져 있기 때문인데, 우리가 그런 그 고임이나 병으로 인해서 우리의 마음으로 인해서 어떠한 하나님의 역사를 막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 속에서 이웃을 통해서 나타나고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통해서 나타나고 또 우리가 흘러가게 하나님의 뜻을 이렇게 실천하게 함으로써 하나님의 뜻이 그에게 잘 흘러갈 수 있도록 하게 해주는 그런 역사가 우리 안에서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을 명심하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보면은 네가 만약에 그에게 베풀지 않고 그가 나에게 어, 이 사람이 이렇게 이렇게 했습니다라고 그렇게 되면은 이것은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다라고 말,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은 그냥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너와 나 사이에 그, 그와 너 사이에 문제가 생기면 나와 너 사이에도 문제가 생겨버린다라고 하나님께서 분명히 명시를 하고 계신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개인 개인 간에서도 만나주시는 하나님이시기도 하지만 우리 공동체 안에서도 임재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서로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모습이 잘 아, 순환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안에 사랑으로서 서로서로 섬겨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다음에 바로 십 절 말씀, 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너는 반드시 그에게
줄 것이요 줄 때에는 아끼는 마음을 품지 말 것이니라. 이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하는 모든 일과 네 손에 닿는 모든 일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아멘. 자, 여기에서 그 확실하게 나오죠. 하나님께서 어, 정말 네가 계속 그, 그 복을 흘리게, 흘러가게 하면은 내가 너에게 모든 것을 베푼다라고 말이죠.
우리의 주인은 하나님입니다. 우리의 주인은 우리 아닙니다. 우리의 주인은 오로지 하나님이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우리도 모르는 하나님의 공급처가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우리의 뒤에는 하나님이 계시고 우리의 마음 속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좌, 우리의 영혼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좌정하고 계십니다. 그렇기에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믿는다면 우리는 늘 날마다 하나님을 증거하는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은 이웃을 향한 사랑으로 나타낼 것이고요, 섬김으로 나타낼 것이고 고백으로 나타낼 것입니다. 그 하나하나가 꼭 정말 그 물질적인 것으로 나타날 수도 있겠지만은 우리의 영적인 모습으로 누군가를 향한 기도로서 나타날 수도 있을 것이고, 누군가를 향한 찬양으로 나타날 수도 있을 것이고, 누군가를 향한 고백으로 나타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이웃 사랑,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드리는 사랑의 고백이자 하나님을 향한 정말 영광스러운 예배인 것을요. 마지막으로 제가 십일 절을 읽겠습니다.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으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노니 너는 반드시 네 땅 안에 네 형제 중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네 손을 펼지니라. 아멘. 우리의 손이 하나님과 손에, 하나님의 손에 이어져 있으니 그 손의 은혜를 믿고 손을 펼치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에게 말씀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공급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이웃사랑 실천하게 하셨으니 저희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모습으로 이웃사랑 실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